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싱 쿠키상을 열어볼 거예요.
네. 와우. 아이싱 쿠키 만들기 할 거죠? 자, 재료 소개시켜주세요. 별사탕.
별사탕, sprinkle,
네.
그리고
아이싱 재료.
아이싱. 그냥 아이싱 재료인데요. 이거 너무 말랑말랑해요. 이것도 아이싱 젤로, 아니 재료.
<laughs>
빛나핑, 로얄 쿠키, 오로라핑 쿠키,
로열 티니핑 쿠키들이 왔고. 와, 얘 오로라핑이야? 보자. 얘 오로라핑이구나.
베이키 포장했는데는.
네. 포장지가 있고,
그리고 젓가락 같은 게 있습니다.
섞어주는 거래. 펴주는 거래.
이거 한번 뜯어보세요.
아무튼 옆에 있는 컴퓨터에 있는 방법대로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 이제 뭐부터 할 거야?
내가 좋아하는
<laughs> 그부터 먹을 거야? 누구야? 얘는?
반짝 반짝
얘는 무슨 핑이죠? 내가 반짝핑이야? 잘 골랐네요. 그 다음에 하츄핑.
반짝핑 안 부서지죠. 하츄핑은 무조건 달아요.
얘는 완전 반동가리 났네. 괜찮아, 엄마 붙여놓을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티니핑인데.
얘 뭐죠, 이름이?
아, 초롱핑 내가 제일 좋아하는 티니핑이 부러.
초롱핑이래요.
엄마, 그러면 이걸로 붙이면 되잖아.
엄마가 붙여놓을게.
오븐에 구워서 먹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말리는 거. 이거 스틱으로다가 이렇게 펼쳐주는 거라는데?
응?
이거 반초핑을 한다고 합니다.
내가 더 땡긴 아니야. 엄마한테 이렇게 분리되겠는데?
하얀 색깔로 쟤네 붙여볼게, 이따가. 헤이 크로바! 소리 하나 줄여줘. 헤이 크로바! 소리 한 칸 줄여줘.
핑크색 완성됐어요?
네네네, 됐습니다. 다음에 또 무슨 색깔 필요해? 흰색? 흰색이네?
그래?
모자 흰 색깔 아니야?
응. 그럼 이것도 써야겠다. 말고.
흰색이네? 같이 있어요. 근데 이게 섞어도 돼요.
하얀색으로 이렇게 선이 있다고.
엄마 하나 해볼까? 무슨 핑 할까, 엄마?
반짝핑 해야 돼.
하츄핑 하고 있을까?
하츄핑. 난 하츄핑. 어떡해? 아니 뭐야? 반짝핑 얼굴도 노란색이지만 하얀색을 칠해주겠다. <laughs>
아, 칠하면 되지.
너무 근데 어떡해, 내가 눈을 만들 수가 없네. 어떡해.
다 넣어? 눈이 그렇게 커? 눈알이?
<laughs> 응. 이 정도 하고. 이 정도. 응, 되구나.
제이야.
아니, 근데 똥손. 똥손.
아니야.
어, 큰일 날 뻔.
왜?
나 얼굴 이걸로 색칠할 뻔.
왜? 위에 덮으면 되지.
없어졌어, 막대가.
어때? 여기 있잖아.
어, 나 똥손. 여기 안에 눈동자인데. 눈동자.
근데 이게 눈동자 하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
있나? 아니, 검은색이 안에 들어있지 않나?
괜찮아. 그게 나을 것 같아. 잘한 것 같아. 엄마는 네가 한 게 나은 것 같아. 왜냐면은 얼굴도 하얀 색깔로 할 거 아니야. 구분이 없잖아. 너가 잘한 거지.
눈썹. 어떡해.
왜?
망했어. 거기 안에 다시 덮어야겠다.
<laughs>
<laughs> 덮어야겠다.
얘 좀 마른 다음에 덮으면 돼. 좀 닦고 덮어야 돼, 닦고.
닦고.
줘봐. 아니, 아직. 급하게 하지 마. 괜찮아.
너무 이상해.
제이야, 괜찮아. <laughs> 됐어? 여기.
아!
여기 덮으면 돼.
어머.
봐봐.
끝.
오케이.
어.
반짝핑 완성. 이것은 반짝핑. <laughs> 반짝핑 완성! 열심히 한 거예요. 머리에 sprinkle로다가 꾸며도 되고 제가 원하는 대로 하면 돼.
잠깐만.
어때요?
맛있어.
있어? 눈알. <laughs> 눈알 무서운데.
엄마 봐봐. 좋아요.
눈알 좀 무섭지 않아 보는데?
응. 무서워. <laughs> 눈탱이, 눈탱이.
<laughs> 눈탱이, 눈탱이, 밤탱이. 무서워.
눈탱이, 눈탱이. 뭐야, 저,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아마 너도 빛나핑, 빛나핑 맞지?
응.
빛나핑 눈.
너무 웃긴데?
<laughs> 이거 되게 너무 어려운 거네.
그래서 산다는 거구나.
난리난 예쁘게 만들고 있는 중인이라고 해야지. 티니핑이에요. <laughs> 아주 잘하고 있는데요?
됐다. 완성.
잘했어요.
케이크. 케이크 만들어줄 거야.
네. 자, 이거는 무슨 핑이라고요?
오로라핑.
오로라 핑 완성됐고요.
카키.
그리고 우리 다른 아이들 <laughs> 핑핑! 네.
자, 이제 먹어볼게요.
네, 완성했어요.
저는 뭐 먹을까요?
뭐 드실 겁니까? 작은 거 하나 먹어보세요.
오. 안 돼.
어떠십니까? 너무 맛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좀 어렵네요, 그쵸? 이게 자꾸 끈적끈적하고 금방금방 굳어버리고 딱 한 번 만드는 걸로 만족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흘렸다, 흘렸다. 영상 끝. 안녕.
안녕! <laughs> 진짜 맛있어? 많이 드세요. 자, 포장해볼게요. 나중에. 안녕! 진짜 안녕.
안녕.